진심으로 사과드려요. 당신은 감동이에요. 지원을 요청하죠. 시원한데요? 저는 지지 않아요. 사이퍼즈. <laughs> 이제야 조용해졌군요. 난 틀리지 않았어요. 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 저에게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그랑플람의 은총입니다. <laughs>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 아쉬운 전투였네요. 너무 실망하지 말자고요. 그 마음 간직할게요. 다들 멋져요. 모두들 정말 잘해줬어요. 핫! 쉿! 조용히. 당신을 읽겠습니다. 어디 있는지 맞춰볼까요? 나는 다 알고 있어요. <laughs> 똑딱 똑딱. 가라! 움직여라! 같이 춤춰볼까요? 춤춰보세요. 탑! 저항하지 마세요. 괴로우신가요? 사일런트 나이트! 침묵의 시간! 좋은 흐름이네요. 다들 돌아와요. 자자, 진정하세요. 아직 때가 아닌 것 같네요. Trooper를 조정해보겠어요. 지금이 나갈 때인가요? 조금만 대기하죠. 고요한 밤이 다가와요. 침묵의 시간을 선사하죠. 찾아야 할 곳이 있다. 그것이 판도를 바꿔놓을 수 있을 것이다. 그의 생각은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그건 나를 믿어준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다. 잘 들리지 않는다. 내 능력에 한계가 생긴 것일까? 곰 같은 힘이여! 애송이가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요. 빚은 꼭 갚도록 하죠. 감정을 생각한다는 건 소모적인 일이죠. 그리고 실수하고 싶지 않아요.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맞춰볼까요? Good, cool, nice, great, wonderful, fantastic, excellent, amazing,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o kill, genocide. 의미 없는 말들은 소멸될 테니 침묵으로 답해. 내가 그 속에서 진실을 찾아내주지. <laughs> 반가워요. 마틴 첼피라고 해요. 잠시 당신을 읽어봐도 될까요? 지금 제 마음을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네요. 손을 내밀어 볼래요? 같이 춤춰요. 잠시 어깨를 빌려도 될까요? 모두 당신 덕분이에요. 숭고한 카톡이 도착했습니다. 숭고한 카톡이 도착했습니다. 숭고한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숭고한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만 일어나세요. 햇살이 눈부시지 않나요? 잘 자요. 우리 내일 만나요.